최근 한 버스에서 옆자리 승객에게 성희롱을 당했다며 시선 강간 피해를 호소한 한 여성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여성이 일으킨 버스에서의 민폐 사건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사실이 알려지며 더욱 큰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 못생긴 남자가 강간하려 해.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경기도 서울을 오가는 버스에서 한 여성 승객이 자신을 성범죄자로 몰았다는 주장이 제기됐는데요. 영상 속 여성은 통화를 하며 여성이 갑자기 못생긴 남자가 옆에 앉았는데 라고 말하며 입을 열었다고 합니다. 발언을 듣고 있던 A씨가 이에 반발했음에도 그녀는 통화를 멈추지 않았는데요. 나를 보고 욕하더라. 내가 볼 땐 못생긴 남자라서 나랑 엮이고 싶은 것 같다 등의 대사로 많은 네티즌들을 당황스럽게 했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행보는 여기서 다가 아니라는 사실이 시청자들을 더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이. 이만큼 숙이라고 만든 건데. 지난해 시월 인터넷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고속버스 민폐 사건입니다. 불편해하는 뒷사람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의자를 한껏 젖히고 심지어 버스의 기사 아저씨와 논쟁을 벌인 것인데요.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그녀의 행보는 민폐를 넘어 기괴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티즌들은 고속버스 민폐 사건과 이번에 일어난 광역버스 민폐 사건의 주인공이 동일한 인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슷한 모자와 얼핏 들어도 비슷한 말투, 분명히 동일 인물처럼 보이는데요. 이에 다수의 시청자들은 그녀의 거주지역을 특정짓고 그 지역은 최대한 피하자는 입장입니다. 삼. 모욕감 느꼈으니 사과하세요. 앞서 보았던 고속버스, 광역버스 민폐 사건과 겨루어도 결코 밀리지 않는 사건인데요. 한 여성이 버스 앞을 가로막고 언성을 높이며 버스기사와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네티즌들의 분노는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이 여성은 버스카드 잔액이 부족해 백 원만 넣고 버스를 탔는데요. 버스 기사가 다음부터는 버스비를 챙기고 다니라는 말에 모욕감을 느꼈다며 위험천만하게 버스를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역시 네티즌들은 격한 반응을 보이는데요. 공공장소에서 언성을 높이고 길을 막은 행위는 물론 동방예의지국에서 연장자에게 버릇없이 행동하는 것은 결코 용납되지 않는 모양입니다.